안녕하세요. 심지이즈백 심지입니다.
백입니다.
저희는 동남아 여섯 개국 한 달 살기 백육십 일을 마치고 지금 대만 가오슝에서의 십사 일차입니다.
요즘 날이 너무 추워져가지고 지금 온도가 십오 도래요. 그래서 오들오들 떨고 있는데 이렇게 추운 날에는 대만의 사 대 온천이라는 스총시라는 지역으로 온천 여행을 떠날 겁니다. 가는 길이 좀 되게 험난한데 아 진짜 못 가는 건가? 갈 수 있는 건가? 포기도 할까 하다가 우리가 누굽니까?
의리의 한국인.
배달의 민족 아닙니까? <laughs> 그래서 온천 여행 도전!
도전! 먼 길을 떠날 거니까 간식을 챙겨가자.
바나나 두 개.
두 개. 난 내 차. 아쌈.
난 아스파라거스 음료로 간다.
조금 오빠 가방 무거워지겠네.
음.
과자랑 바나나를 챙겼습니다.
Where you want to go today?
아, 스총시. 스총시 hot spring.
It's very far away.
Yes. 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응. 알겠습니다. 갑시다.
날씨.
와, 엄청 싸늘해. 이거 진짜 산바람이 싸늘하게 두 뺨을 스치는 중이다 지금.
날씨 실화냐 이거.
와. 그나저나 여기 위치는 되게 좋다.
음. 위치가 지하철역 바로 근처에다가 엎어지면 코다올 거리에 루이어, 루이어 맞나?
리우허.
리우야? 지하철 환승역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. 여기가 세계에서 뭐 몇 대 이쁜 지하철역으로 선정됐다고 씨엔엔에서. 그러면 씨엔엔은 무슨 할 일이 그렇게 없는지 이상한 거 조사만 하나 봐요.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이쁜 뭐 지하철역인지 뭔지. 여기가 빛의 돔이라는 저희 썸네일에도 나왔었던, 음, 근데 밑에 무슨 코로나 검사를 하는 건지 뭘 하는 건지 이쁜 곳을 조금 망쳐놨네요.
미려도.
우리 지하철 어떤 선 타야 돼요?
레드라인.
음, 레드랑 옐로우가 있었지?
레드라인을 탑니다. 음.
여기가 대만의 가오슝에 지하철이 딱 두 개밖에 없는데 환승되는 역이 유일하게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 역이에요.
음.
미려도역. 와, 이쁘다. <laughs> 뭐 하나 딴 거 없냐? 이거 다 나왔던 건데 안 나왔던 거 없어? <laughs>
안 나왔던 게 뭐가 있노?
고갈됐다 고갈.
어. 여섯 정거장이다. 쭈잉.
여섯 정거장 가면 쭈잉이 나온다고 합니다.
여기는 안 돼.
음, 여기는 한국이랑 똑같아.
어.
앉혔을 때는 가방을 떴.
응. 여섯 정거장 길다고.
음. 자, 여섯 정거장 후에 뵙겠습니다.
저 열려라.
참깨.
음, 캐리어 진 사람이 많지. 기차 타나 봐.
음, 여기 고속철도가 있으니까 일 번 출구나 이 번 출구로 가야 돼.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여기 고속철도 타는 데라서 그런지 아침부터 사람이 많습니다. 이십이 원 나왔네?
응.
사람들 말로는 일 번 출구로 나간 다음에 가라고 하더라고. 리뷰만 믿고 가볼란다 한번. 왜 파일이 없지? 아, 이거 안 빼놨구나. 바우처.
바우처.
예, 그, 우리 아홉 시 거 탄대.
No ticket, not a card. You can take it anytime, any day, you can come back.
음.
开始给就
이 번 플랫폼이네요.
어, 이 번.
그러니까 어쩔 때는 일 번에 서고 어쩔 때는 이 번에 서고 그런 것 같아. 안내하시는 분도 그냥 밑에서 타라 그랬거든? 그러니까 이게 정해진 건 없나 보네. 여기 보면은 켄팅 익스프레스 버스 요걸 보고 타시면 됩니다.
아홉 시가 되었습니다.
저는 이제 백 분을 갑니다.
갑니다.
백 분.
백 분?
음.
백 분 후에 뵙겠습니다.
차청에 도착했습니다. 한 시간 사십 분쯤 걸린 것 같아요. 딱 백 분이네. Thank you. 와, 어?
시야, 엄청 시골이야.
어, 도착이다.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냐? 으아, 여보, 날아가지 마! <laughs> 저희가 내린 데서 찻길을 건너서 버스 정류장으로 왔습니다. 그래서 스총시로 가는 버스를 대기 중입니다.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희는 여기 차청, 여기가 차청이라네요. 차성인가? 그래서 지금 열한 시 십팔 분 버스를 타고 그 다음 역인 스총시 사중계에서 내리면 됩니다. 이십 분 기다려야 되나?
응.
기다리는 것도 너무 많이 기다리고 이렇게 시간표가 남은 시간이 안 나오니까 더 걱정이네.
응.
호텔에서 가져온 음료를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걱정했는데 칼같이 맞춰서 버스가 왔네요. 스총시.
휴, 탔습니다.
휴, 탔습니다.
어우, 왕커 왕커. 마을버스를 탄 줄 알았는데 마을버스가 아니고 엄청 관광버스를 개조한 것 같은 높은 버스예요. 이거 타고 두 정거장 가서 내리면 됩니다. 한 시간 기다릴 뻔했는데 그래도 시간 맞춰 왔네요.
음, 그러니까, 어.
구글에서는 제대로 안 알려줘서 한 시간 뒤에 온다 그랬는데
와, 완전 정확하게 왔어. 그 써 있는 거 표지판이랑.
어, timetable에 완벽하게 일 분도 안 틀리고 정확하게 왔어.
응.
우와, 여-, 여기서 싹 다 내렸네요. 몇 명 안 되긴 했지만 원래.
네.
우와, 오백십팔 번 버스.
내렸습니다.
우와, 보인다. 우리의 목적지 청천 일식 온천관. 날라가갔다잉. 아니, 시골, 시골에 아무도 없었는데 온천 가까이 오니까 <laughs> 사람들이 갑자기 많아졌어.
<laughs> 바보 같아. 자네 괜찮니?
난 모르겠다. 네 남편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. 제일 싼 건 이건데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안 보여.
응.
흰색인데. 아, 이게 저건가?
어, 그런 거 같은데? 어, 맞는 거 같은데.
음,
저거보다 더 조금 약간 운치는 없겠네.
음, 일식.
어.
뭐예요?
이이이.
오케이.
이이어.
오케이, thank you.
어, 음.
아니, 이게 틀면 나오나? 지금
이거 하나?
어, thank you. 아니, 뭐 구십 분이니까 충분하긴 할 텐데 좀 물이 받아져 있으면 좋을 텐데 안 받아져 있는 거 좀 어이가 없네. 세 시간 걸려서 온천의 뜨거운 물에 몸을 담근 소감이 어떻습니까?
옛날에 어른들이 시원하다 하는 거 있잖아.
음, 그 옛날 어른들 삼십 대였을걸? 우린 지금 사십 대고. <laughs>
시원, 너무 좋다. 추운 느낌이었거든. 오랜만에 느끼는 추위.
음.
근데 지금 너무 좋다.
아니, 대만 추워. 아, 그리고 왼쪽에는 찬물로 할 수 있다는데 찬물은 개뿔 얼어 죽겠는데. 시원하겠구만.
시원합니다.
음, 드신 물 좀 더 좀 넣어야겠네.
어, 여러분 들어오소.
어, 일단, 일단 내가 먼저 들어갈게.
여러분들 모두 들어오소. 음.
장난 아닌데?
우리 온천 진짜 좋아하나 봐.
어, 세상에.
너무 좋다.
삼계탕 될 것 같은데.
점점 나도 빨개지고 있다.
어, 좀 수신물 좀 쏠까?
그래.
와. 하. 나오긴 나오니?
어, 나온다. 잘 나온다.
음.
겨울이란 이런 것이구나.
십오 도면 겨울이었지. 오늘 아침에 눈 떴는데 십사 도였다.
와, 겨울이네. 한겨울이네.
음, 음, 한겨울이다.
아,
진작했어야지. 각도가 이게 뒤에서 잘 나올까?
뒤에서 나오게 하는 건데 지금.
그래. 밥 냄새가 엄청나네.
응, 밖에 맛있는 냄새나.
점심시간이라서 그런가 보다. 우리도 먹어야 될 것 같아. 온천을 끝내고 키를 반납하러 갑니다. 한 시간 반은 순삭당했어요.
한 시간 반에 온천을 마쳤습니다. 맞나?
음.
谢
Thank you.
하늘 봐. 엄청 이뻐.
음.
이쪽만.
평점 높은 데는 싹 다 문 닫아가지고 그냥 문 열어놓은 데 아무 데나 들어가려고 합니다.
응.
대산 양육 뭐냐?
세상 양육? 응.
We have about four near fifty years to open the shop.
fifty years.
Yeah.
어. 와, 오십 년 되셨대.
고기가 장난이 아니야.
음. 동광 장조림, 양장조림.
음, 맛있다.
올 표정에서 지금 표정으로 말해온대? 조심해. 큰일 난다.
음. 일단 양, 양 냄새가 좀 나는데 난 맛있어.
음, 양고기는 양냄새가 나야 맛있어.
음, 그래서 맛있는 것 같아.
아니면, 아니면 지가 소고기지. <laughs>
아, 아, 약한데.
야가나. 먼저 출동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싱하잉이 왔습니다. Brother Singer. 그 국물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나올 거야. <laughs> 야, 너 요즘 김연경이 된 것 같은데? <laughs>
좀 예뻐졌나?
아니, 라바를 따라하는 김연경을 따라하는 <laughs> 심지가 된 것 같은데? <laughs>
음.
음, 음, 하오츠?
Very good. 好吃.
好吃，好吃，
好吃. 好吃.
好吃。
와, 운 좋게 가는 버스를 뛰어서 타, 탑니다. 우린 살았어. 여보, 이 아저씨 아까 우리랑 같이 내렸던 아저씨인데.
어, 맞아. 그 할아버지도.
어, 다 같이 내렸다가 다 같이 다시 타네. 처청.
车程，OK。
안 보인다, 안 보여. 아니, 이거 창문마다 색깔이 셀로판지 붙여놨네, 셀로판지.
你是韩国人，韩国，韩国。
예. 한글. 谢谢. 어?
선물 받았는데?
갑자기?
응.
뭐지 이게?
외국인이라고 선물 받은 것 같아요. 버스 기사 아저씨한테.
버스 기사님이 한국인이냐고 해서 한국인이냐고 그랬더니 갑자기 내리기 직전에 선물을 주셨어. <laughs> 기가 막히네 진짜.
와, 뭔, 뭔지 몰라도 맛있겠는데?
와, 너무 어이없다. 이거, 어, 그거 두유에 찍어 먹는 그런 건 것 같은데?
빵 같아, 빵. 도너스 같은 빵. 응, 두 개야. 일 인 일 개.
아니, 어떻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주실 수가 있지? 기습 공격. 우리가 한국 사람 아니었으면 안 주시려고 그랬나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?
너무 기분 좋다.
<laughs> 일단 정신 차리고 버스 기다리자.
응.
여기 좀 위험하다. 사람 혼을 자꾸 빼놓는다. 이제 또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백 분.
집은 아니지. 쭈오잉역으로 갑니다. 아이고, 흔들린다. <laughs> 으악.
맛있어.
음, 되게 옛날 빵 맛, 옛날 도너스 맛.
응, 옛날 꽈배기.
음, 맛있다. 많이 달지도 않고.
응. 감사하게 좀 주셔가지고.
음,
어떻게 유명한 걸 수도 있어.
그 처청이나 스총시의 명, 명물인가 이가.
응, 그러니까. 잘 먹겠습니다, 아저씨.
감사합니다. 원래 백 분 걸린다는 버스가 차가 오지게 막혀가지고 백사십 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. 넘나 넘나 힘든 것.
네.
谢谢. 진짜 빡센데?
아, 너무 힘들었다. 너무 힘들어.
와, 쭈오잉역에 다시 도착. 아까 왔던 길 그대로 레드라인 일 번 출구 이쪽으로 가서 반대 방향으로 지하철을 타면은 미려도역에서 내리면 우리 집.
美丽岛，美丽岛，美丽岛 Formosa Boulevard.
여긴 네 개네 이름.
음,
드디어 우리의 종착역에 미리도역에 도착했습니다.
조심해.
몇 번째야 이거? 이십이 원. 또 도착한 미리또. 여보, 힘들지? 어서 가자.
<laughs> 느껴졌니?
<laughs> 가자 가자. 마누라 잡겠네. <laughs> 왜 날이 어두워진 거죠? 여보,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온천 갔다 왔을 뿐인데 왜 날이 어두워져 있냐?
내 말이.
지금 혹시 저녁 여섯 시니?
어.
사람 잡네.
다섯 시 오십오 분.
너무하는데? 이씨.
차에서 너무 오래 있었어.
와, 온천 더럽게 멀어.
어.
초고난이도 극악난이도 미션이었네.
아, 그래도 했네. 와, 집이다. 집 됐어요, 집.
세상에. 와.
집입니다. 따라다라따.
<laughs>
집이다. 집 됐어요.
사람 잡네. 시작. 일단 시작.
떡상. 떡상.
<laughs> 오케이. 지금 시간은 오후 여덟 시.
십오 분.
여덟 시 십오 분. 집에서 좀 쉬다가 드라마 한 편 보다가 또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주 밥 먹는 게 일이군요, 일이야. 힘들어 죽겠는데 배는 고프고 먹어야지. 셰프탱 등사부 공부채 갑시다.
어, 뭐 치우나?
에? 왜 치워?
끝났나?
Can I eat here? Eat, eat here, okay? Okay.
이거 먹어도 되겠지, 고추?
설마 죽게 하겠나? 한번 먹어보소. 으.
응, 먹어도 되는 고추 같아.
음, 안 죽네.
안 매워, 안 매워. 응.
우리 마누라 안 죽네?
이게 더 매워.
<laughs> 자, 마지막.
<laughs> 마누라가 죽기를 기대했나.
아니.
<laughs> 오늘 멀리까지 갔다 왔는데 진짜 소풍 갔다 온 느낌이라서 너무 재미있었어요. 맛있게 저녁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.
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